하나, 둘, 셋.
합법적 집탈출 프로젝트 20세기들.
김장장TV 20세기들!
야!
네.
네.
아, 한 번만에 성공했는데?
아, 한 번만 성공했어.
합법적 집탈출 프로젝트 어려운데. 아, 이게 쓸쓸하네요.
아, 쓸쓸해요. 쓸쓸해.
쓸쓸해요.
쓸쓸해.
이게 나는 빈자리가 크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빈자리가 꽤 크네.
3명 중에 1명 빠지니까.
그지?
그리고 진수는 또 재미없기로 유명한 진행자고 이래가지고, 아, 오늘 난항이네, 난항이야.
응. 아니야, 내가 오늘 현성이 몫까지 할 거야.
아, 진짜?
그럼 해야지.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장현성 씨가 오늘 스케줄이 좀 꼬여서 지금 지방에 가 있어요.
응. 응.
지방에 가서 지금 공연을 하고 있어서 저희가 두 사람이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응. 무슨 공연 하는데?
그거 러브레터.
아, 러브레터? 아, 러브레터 지방 공연이구나.
지금 지방 공연 있는데 우리가 이제 잘못 알았대, 스케줄을.
응. 그래, 그래.
그래갖고 이렇게 됐어.
요번에 현성 형님 뮤캠 나와가지고
아, 그래.
어디? 어딜 나가서?
너 들었잖아. 배철수 무슨 뮤캠이야. 음악 캠프,
음악 캠프.
음악캠.
음캠이지, 음캠이지.
음캠이지. 야, 그래.
그래가지고 구독자가 900명이 늘었어요.
배철수. 헉!
아, 진짜?
예. 그래서 지금 10만 1000이에요.
진짜 많이 얘기했어요. 김장장 TV 20세기들.
10만 1000.
그래, 그 배철.
얼마 전에 나간 거, 우리가 못 들었어.
그래, 그 며칠 전에 나왔던 거. 또 들은 거 아니었어?
못 들었어.
글도 남겼다던데 문자 왔다던데.
내가?
아, 그게 양인이가 우리 단체방에다 얘가 크크크 남긴 거 보고 듣고 있다고 착각을 했나 봐. 들은 걸로 해.
그래, 들었지.
다시 듣기 있어, 다시 듣기.
아니, 그 게스트로.
근데 진짜 칭찬.
예.
게스트로. 초대 손님으로 가갖고.
야.
근데 진짜 배철수 선배님이 또 많이 얘기해 주셔가지고 우리 많이 들었어.
김장장 얘기를 되게 길게 했어요.
아, 그래?
많이 했어.
근데 배철수의 음악 캠프가 굉장히 거기 듣는 분들이 많은데 900명이라서.
그리고 응.
<laughs> 그래도 생각해보면 900명이 얼마나 많은 숫자야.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엄청난 숫자인 거지.
당연하지. 너 얘기도 많이 하셨지.
아, 진짜? 아, 난 꼭 들어야겠구나.
너 저번에 왜 그 대신 그 DJ 며칠 일주일 했나?
하루하루.
하루밖에 안 했어? 아, 근데 그게 그렇게 오래 한 것 같이 느껴졌구나. <laughs> 얼마나 지루했으면.
<laughs> 그게 며칠 날 한 거야? 방송이?
그저껜가 우리 뭐 얼마 안 됐어.
오.
한번 들어봐.
아, 그래?
다시 듣기 있어.
나 들어봐야겠구나.
그래서 너가 그날 하루 DJ 해준 거에 대한 이야기도 막 하시고 깜도 안 되는 게 와서 하고 갔다고.
<laughs> 배철수 선배님 진짜 나를 좋아하지. 3번 출연을 했어. 지금까지.
출연, 그 DJ 말고.
한 번 게스트로 나가고 또 한 번 그 기억의 밤 개봉할 때 그때 또 게스트로 나가고, 그러고 난 다음에 DJ 그 스페셜 DJ인가? 그 일일 DJ 그거 하고 3번 출연했지.
야, 근데 그 진짜 그 다른 프로그램은 그래도 special DJ 해주시겠어요 하면은 아, 좀 뭐 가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음악 캠프는 진짜 어렵지 않냐? 거기는?
나도 못하겠다 그랬지.
그지? 약간 부담되지?
못하겠다 그랬는데 그 배순탁 작가님이 전혀 부담 안 가지시고 그냥 와서 하시면 돼요. 저희가 다 가르쳐드려요.
갔더니 별 가르쳐 주는 게 없어.
갔는데.
<laughs> 앞에 그 PD님 혼자 느긋해. 뭐 편하게 하세요. 내가 안 편한데 막 떨리고 한 시간쯤 지나니까 그때 조금 가라앉더라고 내가.
그지. 잠시 후에 그래서 장현성의 빈자리를 채워주실 또 큰 손님이 한 분 오십니다.
아, 예.
네.
아니, 이분을 알아요?
네. 나 알죠?
친해?
친하지?
친해?
그럼, 왜냐면, 아니, 우리 과 선배님이기도 하고, 우리 예민회 또 선배님이잖아.
어떻게 친해? 그렇지. 어.
예민회에서 거의 이게 그 매체 쪽으로 나가신 거의 1호 선배님일걸?
오.
그렇지. 그래서 예민회는 되게 선배님, 이 선배님 되게 좋아하고 존경하고 하지.
음.
많이 얻어먹기도 했고.
음. 음.
너는 알아?
나는 한 번도 뵌 적이 없어. 아는 사람들이 다 친하거나 되게 잘 아는데 나는 이상하게 한 번도 뵌 적이 없는데 이분이 나한테 돈을 빌리셨지.
에?
750을 빌렸어.
에이씨.
그치.
어디서, 야, 형 이따가 오면 어떻게 물어본다, 진짜? 아직 안 갚으신 거야?
물어봐. 안 갚았지.
아, 진짜?
나 그래서 오늘 받아낼 거야.
그래?
어.
이자까지 쳐서?
그럼.
새끼, 이거 큰일 날라 그러네. 선배를. 아무튼 잠시 후에 만나뵐게요. 자, 오늘 또 굉장히 반가운 손님 한 분 모셨어요. 예, 이분은 뭐 일단 또 저희 학교 선배님이시고, 예, 연극과 선배님이시고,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또 동아리 선배님이시고,
예. 아, 그렇죠. 응. 아, 탈춤. 탈춤.
예민해, 예대민속연구회 선배님이시고요.
예민해, 예민해, 예민해 동아리 선배님. 네.
처음 뵙잖아요.
전 처음 뵙죠. 전 처음 뵙고, 이분을 한마디로 소개시켜드리자면, 글쎄요, 이런 게 힌트가 될지 모르겠어.
네. 아, 그래. 어떤 표현을 할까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 방안, 게임의 선구자? 그치.
아, 게임 선구자.
게임의 선구자. 게임을 만들어내신 분이야. 게임의 아버지.
게임의 아버지. 저는 이 형님을 <laughs> 표현하자면은 이게 어떤 그 단어 이런 거보다 오히려 그 감탄사 이런 게 이 형님을 표현하기 좋아요.
응. <laughs> 아, 예, 예.
이런 감탄사 형님이에요. 예. 자, 보시겠습니다. 우리 연기자 손병호 선배님 모셨습니다.
예!
아이고, 이거 너무 이거 급한 하니까 제가 이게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중간에 이리 오너라 하지 않았어요?
고맙습니다.
<laughs> 이리 오너라 이런 것 같았는데. 예.
갑자기 제가 방자가 된 기분.
아, 그러니까요. 예.
예.
이들은 같습니다.
예,
네.
응.
우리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한 번만. 예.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배우 손병호입니다. 이렇게 또 유튜브에 초대돼서 여러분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야, 너무 반갑습니다, 진짜로. 아, 이런 자리에서 뵙게 되다니 또.
진짜요.
저희 프로그램에 또 선두 출연하신 이유가
아, 당연하죠. 이게 어떤 프로그램이에요, 이거.
네. 아니, 잘 모르고 오셨잖아요.
사랑하는 우리
<laughs> 잘 모르. 야, 니네가 뭘 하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열심히 할게 그러셨잖아요.
그러니까.
예.
사회생활 해야죠.
<laughs>
아니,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우리 또 동문들이 하시니까
아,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로.
또 정말 또 각자의 또 인생에서 각자의 몫을 잘 이끌고 가고 있는
야,
네.
이런 또 후배님들 만나니까 제가 안 올 수가 없죠.
예.
또
예.
감사해요.
만나뵈고 싶었어요, 사실상.
네.
우리 진수분도 너무 오랜만에 뵙고
아, 예.
네.
예.
우리 뭐 오늘
이건 선배 오늘 처음 뵀어요.
저도 처음 보는데 낯설지 않아요?
오늘 처음.
왜 그럴까?
<laughs> 낯설지 않지?
이게 동문의 힘인가?
낯설지. 손병호.
저도
<laughs>
막 물어주고 싶네요.
낯설지가 낯설지.
야.
아니, 저는
아니, 현성이의 빈자리가 전혀 느껴지지가 않는데? 갑자기?
사실은 이게 손병호 선배님이 저희 뭐 동기들부터 저희 후배들까지 다 병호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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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호형 그래가지고 학교 다닐 때는 병호형이 도대체 <laughs> 누군지 한 번도 뵌 적이 없어.
그럼.
네네네.
나와서도 뵌 적이 없는데 다들 너무 좋아하는 형인 거야.
아, 감사합니다.
그치, 그치.
그래서 내가
약간 용같이 용. 약간 전설 속의 어떤 그런, 그런 것처럼 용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용 같은 거야. 유니콘 같은. 예. 근데 어느 날 유니콘이 TV에 나오더니 하나 누구 접어, 뭐 접어, 뭐 접어. <laughs>
야, 일단은 형님 지금 연극하고 계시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야,
오늘 그 홍보 때문에
네.
제목이.
나오셨잖아요.
맞죠. 당연하죠.
그치.
지금 열심히 홍보 때문에 여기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네.
안 그래도
네.
예.
그저께도 바로 또 SBS 4시 또 실제 우리 또 브리핑 뉴스 시간에 라이브로 우리 또 신구 선생님하고 저하고 또 이시강 배우가 세 명
예.
아.
라이브로 했습니다. 근데
아.
아.
너무 감사한 건 그 작가분이 너무나 정말 준비를 잘 해주셨어요.
네.
뒤에 배경부터 너무나 또 질문지도 좋았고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네, 네. 아, 예. 형, 좀 여기 편하게 하셔도 돼요.
아, 그래요?
네.
그래.
아, 반말해도 뭐 이런 거죠?
<laughs> 반말해도 돼요.
반말해도
예,
아,
되지, 반말해도 되지, 반말해도 되지.
욕해도 돼요. 욕해도 돼요. 예.
괜히 긴장했네.
<laughs> 봐봐. 아니, 형이 약간 지금 불편해 하시는 것 같아갖고 괜찮아요, 형.
아니,
네.
네.
그래도 이제 뭐 그러니까.
아, 그리고 어차피 녹화니까.
이제 편하게 할게요. 뭐 선후배니까.
네. 편하게 해요.
예, 편하게 있어요.
예, 형 편하게 말씀하세요.
반가워.
저희들끼리 할 때는 서로 다 반말해요. 그냥 방송에서도.
아, 그렇구나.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욕하고 때리고 막 그래요. 진짜로.
우리가 조금 이따도 형한테 반말할 거야. <laughs> 그러니까 놀라지 마시고.
<laughs> 뭐 벌써 반말하네.
예.
예, 예, 예.
아, 좋아, 좋아.
형 제목이 되게 길어요.
네, 넓은 하늘의 무지개를 보면 내 마음은 춤춘다.
그죠? 내 마음은 춤춘다.
예.
오. 이거 어떤 작품인지 조금 그래도 형.
글쎄, 이건 이제 어디서 이 제목이 딴 걸까요?
예.
<laughs>
<laughs> 봤지, 형.
자, 우리가 뭐 대사도 있습니다.
바로 나오잖아.
윌리엄 워즈워스의 시예요. 시 제목을 딴 겁니다. 그래서 이게 영화 초원의 빛이라는 영화, 나탈리 우드하고 워렌 비티 나온 영화였어요.
아, 이게 원래 시가 있어요? 아.
초원의 빛이라고.
예, 예, 예,
예, 예.
거기에 마지막 장면에 그 시가 쫙 흘러요.
예. 예.
그게 이제 바로 넓은 하늘의 무지개를 보면 내 마음은 춤춘다.
오. 내 마음은 춤춘다.
어릴 때도 그랬고 어른이 된 지금도 그렇고 늙어서도 그러고 싶다.
오. 어.
그렇지 않다면 삶의 의미가 없다.
오.
아주 좋은 시예요.
오. 야, 멋있다.
그러니까 주제가 어떻게 보면 노래로 따지면 주제 같은, 주제곡 같은.
아, 이게.
여기 그러면은 형님하고 또 누구누구 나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제 간단하게 얘기한다면 작은 영화관, 마지막 단관 영화관이 있는데 그 단관 영화관이 이제 폐관돼요. 그
아,
아.
일주일 남겨두고 이 영화관을 만들었던 아버지, 이어진 나, 또 손자, 3대에 걸친 얘기.
영화관이, 아. 네. 어. 어.
근데 이 각자의 사연들이 다 있어요.
야. 이 영화관에, 이 영화관
각자 아픔들이. 아니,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할아버지는 할아버지대로, 손자는 손자대로 자기 갖고 있는 아픔이 있어요.
삶의 아픔들이,
삶의 아픔들이. 근데 우리가 공통적인 아픔이 있어요. 그걸 계속 감추고 있다가 나중에 다 터뜨리죠. 그래서 다시 넓은 하늘 무지개처럼. 그러니까 정말 우리 구태환 연출이 이런 말 잘했는데 그 비유를 정말 잘했어요.
네.
그 비유를. 그러니까 지금 7명이 출연하는데 그 7명의 색깔이 다 다르잖아요.
네.
인생이 똑같아요. 우리 색깔이 다 다르잖아.
네.
그렇지, 그렇지.
7명의 색깔이 다른데 이게 다를 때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 7개 모이면 무지개 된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역시 연출이구나.
오, 좋은데?
야, 진짜 끝내주게
오,
연구 많이 해야 돼.
갖다 붙였다.
그러니까 끝내야죠.
끝내주게 갖다 붙였어요.
어,
예.
근데 나 그 의미가 너무 좋은 거야. 맞다.
어, 어,
인생도 그렇다.
그렇지.
각자가 다 다른 색깔, 다른 인생인데 그게 뭉치고 협업하고 같이 상생하면
음, 음,
그렇지.
또 다른 걸 뭐 만들어내잖아.
음. 뭔가 다 각자
맞아.
맞아.
보면
그거야.
위치가 있는 거고 할 일이 있는 거고.
그게 또 하나의 무지개다처럼.
어,
친한 친구들도 보면 다 성격이 너무 달라.
그치, 그치, 그치.
다 다르지, 다 다르지.
어떻게 쟤하고 쟤하고 친구지?
네, 맞아, 맞아.
그런데 결국 딱 보면 걔네들 너무 좋아 보이는 그런 거지.
맞아, 맞아. 참, 그런 또 큰 뜻이 있더라고요.
아, 너무 재밌겠다. 어,
이건 창작극이야?
네, 이게 또 내가 좋아하는 양산박 팀이라고 일본.
극작은 누가? 아, 예,
아, 일본
예.
예, 예.
양산박.
정의신 작가라고 저하고는
예.
아,
89년대 목화에서 너무나 친한 배우 겸 작가였는데 이제 작가라서 너무 유명하죠.
예, 예.
웬만한 뭐 일본의 유명 희곡상 다 타셨고
그렇지.
오.
그다음에 그 뭐지 영화도 찍었잖아요. 이번에 그 성호 나온 거 뭐지 상호 나온 거. 약혼의 그대했고 거기 연출 작가 겸 연출이야.
아, 그 작가세요? 아, 그분이시구나.
예, 네. 그래서 아니 의신이 형 작품을 보면 다 가족 얘기야.
아.
가족 따뜻한 얘기, 희망적인 얘기, 재일교포 3세다 보니까 재일교포에 이어지는 여러 가지 아픔들을 이겨내고 우리는 더 희망적으로 가야 된다는 희망 메시지 항상 있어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용길이네 곱창집 그 약길이 드래곤 그것도 보면은 그런 주제가 있던데.
가족하고. 네, 그거 똑같은 거예요. 네, 맞아요. 네, 그런 얘기 똑같아요. 비슷해. 그런 거 비슷하다.
내가 양산박이 제일교포 극단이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아,
네.
극단이잖아요. 아, 내가 아까부터 이 얘기를 하는데 나 살다 살다 이렇게 말 많은 게스트니까 <laughs> 들어갈 수가 없어요. 형님이 계속 하시는데.
아니 그리고 중요한
놓치면 안 돼.
<laughs>
거는 저 장 감독은 물어본 게 누구누구 나오시냐고 물어봤는데 형님이 줄거리를 얘기하셨어.
아, 그래서, 아, 누구야, 못 들었어.
<laughs>
아니 근데 그게 딱 그런 느낌이 있네.
어.
왜냐면 이게 사실 이제 없어져가는 것들이잖아요. 그 시골에 있는 극장이라는
그렇죠.
음,
맞아.
게 그 단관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꿈을 키우고 연애를 하고 사랑을 하고 그리고 어린 시절의 추억이 있고 막 이런데 이 공간이 없어진다는 거는 어떤 삶의 기억에 추억의 일부분이 없어진다는 건데 그거는
음, 음, 음,
맞아요.
관객한테도 그렇지만은 그 거기에서 살아온 그 극장의 사람들한테는 더 막 각별한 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치.
맞아요.
그래서 누구 누구 나오세요?
누구 나오냐면 이제 사실상 이제 이 작품은 내가 우리 구태환 연출자한테 감사해요.
네. 네.
왜냐하면 의시형 작품을 연달아 두 작품을 했어요, 저는.
아, 예.
그러니까 바로 이제 구태환 연출가가 그 수원 시립극단 거기서 또 그 전에 바로 했던 게 또 정의신 작가야.
아. 예, 예. 아.
봄의 노래는 바다에 흐르고. 그 시적이 항상 제목이에요.
오. 그러니까 제목이 되게
그거는 이제 1944년 만전이.
아니 누구누구 나오냐고 여쭤본 지가 10분이 됐어요. 10분이 지났는데 아직도 모르겠어 우리는.
그러니까 이걸 하기 위해서 밑반찬이 있어야 돼요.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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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밑반찬이. 이만큼 대단하다는 거지.
알겠어.
너무 궁금하다.
예,
누구 누구 나오는지.
그분을 소개하기까지가 이게 대단한 거야, 이게.
너무 궁금하다. 아, 형 연출이 구태환인 거는 벌써
한 번을 소개했으면 안 돼.
예. 구태환은 세 번인가 네 번
세 번인가 네 번을 얘기했어요. 예.
아니, 자꾸.
했고 양산박 정의신 작가님 몇 번 얘기했어.
예, 정은신 작가는 네 번, 다섯 번 얘기하셨는데 누구 누구 나오는지는
근데 누가 나오는지는 얘기도 안 해.
그래서 그 한 작품을
예.
어질어질하다 오늘.
하고 구태환 연출가가
예. 아직도 구태환이, 아니 구태환 아직도 안 끝났어요? <laughs> 알겠어.
저 형님, 저 다른 작품을 또 하게 됐는데 그것도 의신형 작품인데 하시면 안 되겠습니까?
예.
그래서 그래? 의신형 너무 작품 좋은데?
응.
근데 누가 나오는데?
아, 누가 나오는?
<laughs> 저도 질문했을 거 아니에요.
이제 야, 이제 질문한 지 15분 만에 누가 나오는지를 이제 알게 됐어요, 우리가.
이제 그래. 누가 나오네요. 그래서 저 신구선이 나올 거야.
아, 기가 막히다.
신구 선생.
할게. 왜냐면 사실 우리 배우들은 로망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그죠.
저는 저희 어릴 때 로망이 이호재 선생님, 전무송 선생님, 그다음에 우리 진짜 지원한테 신구 선생님,
음.
네.
이 세 분과 무대에 서는 게 내 로망이었는데 다행히도 목화했을 때 이제 이호재 선생님, 전무송 선생님 한 번에 같이 섰어요.
음. 음.
무대, 목화 작품, 천년의 수인한 작품으로.
어.
예.
근데 이제 우리 신구 선생님 항상 멀리 그냥 바라기만 했잖아요. 바라기만.
어.
바람만 불어보다가 갑자기 신구 선생님 한다니까 이건 뭐 작품이고 뭐가 다 필요 없어 그냥.
어.
그냥 저는 하겠다. 나는 너무 고맙다.
아, 그렇지.
그래서 나는 그래서 아까 이제 구태환 우리 연출한테 감사하단 말을.
아.
야,
예.
자, 이제 신구 선생 한 분 나왔고.
그래서 신구 선생님하고 또 누구 나오냐고요? 누구?
이제 신구 선생님.
구태환만 지금.
그다음에 또 우리 신구 선생님 맡은 한식이라는 역할, 한식이라는 역할이, 조병식이라는 역할, 조병식이라는 역할이 이제 더블이에요.
예.
근데 우리 학교 선배님 김재근 선배님 나오시고요. 김재근 선생님.
아.
어.
그래서 제가 맡은 이제 조한수 아들 역할이 저, 그다음 박윤이라고 저의 후배, 예, 윤이라고
아, 윤희 형 알죠? 윤희 형 알죠?
윤형 알죠, 알죠, 알죠.
성노진이라는 배우, 성노진 또 이제 트리플이고
예. 예.
예.
아들이 이제 이시강이랑 이성열, 그다음에 임지한, 예, 임지환.
아.
잘 이름을 그러니까 말씀 안 하신 이유가 있었구만. 누군지 잘 몰라.
아니 그렇단 거지. 우리가 어떻게 다 계산하고 살아.
옛날 작품 제목 이런 거 다 기억하시면서.
아, 진짜.
아.
드라마도 하고 영화도 하고 뭐 연극도 하다 보니까 사실상 팀을 많이 만나잖아요.
예.
많이
예.
예.
만나다 보면 처음에 제가 영화 시작할 때는 진짜 저 밑에 있는 스태프 하나까지 이름 다 외웠어요.
예.
왜?
아, 그.
그게 나의 어떤 도리 같은 느낌? 그리고 당연히 또 그 사람 이름을 불러줄 때 감정이 틀리잖아요.
아우, 와.
그치, 그치.
야, 저 조명 이게 아니라 야,
그렇지, 그렇지.
그치, 그치.
성수야, 뭐 경수야 할 때 형 너무 좋잖아.
맞아, 맞아.
그랬는데 이게 뭐 제 변명 같기도 하지만 너무 많은 팀을 만나니까 이 팀 만나면 이 팀을 또 만나야 돼.
왜 지금은 일을, 예.
이 팀, 요거 또 이제, 이 팀 만나야 돼. 그러니까 이게 헷갈리는 거야. 그래서 아, 포기하자. <laughs> 포기하고 단지 이런 경우 있지. 누가 정말 아니, 우리 광고. 그래서 어디지? 영화야? TV야? 영화야? 아니, 저 작품 좋아했지.
아, 맞아.
그럼 아니 MBC, KBS, SBS. 야, 우리 저 뭐냐? 아유, SBS. 그래, 그래.
진짜 그게.
또 방송국은 왜 이렇게
야, 우리가 그때 뭐
맞아, 맞아.
많아졌어?
주말이야 뭐였지? 아유, 저기 제목이 그래.
어.
배우는 명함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못 하는 거야.
맞아, 맞아. 어.
음,
명함을 주고받는 문화가 우리가 없으니까.
명함이 내가 두 번 되면 한다면 나도 하겠는데
맞아, 맞아, 형.
음,
우리 명함이 없죠. 아, 제 얼굴이 명함입니다.
맞아, 맞아.
<laughs> 우리 배우들 항상 그랬잖아요. 제 얼굴이 명함입니다.
작품 얘기 좀 더 해보자, 이게.
아, 그럴까요, 한번?
예, 예. 예.
그래요, 그래요. 얘기해 봅시다.
<laughs> 아니, 형, 이제 이 작품을 그래도 시나리오, 대본 보고 나서, 야, 이 부분 참,
뭘 묻고 싶어요? 네. 그러니까 나는 이제 정의신 작가의 힘은 뭐냐면 가족 힘 같은데, 그러니까 이런 어떤 가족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다 정체성이 다른 가족들이 모여서 그 가족의 삶을
가족 이야기. 음.
음, 음, 음,
보듬어주고 이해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의신 작가는 그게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음,
뭘 해라, 뭘 강요하지 않아. 그냥 그 각자 인생을 덤덤히 바라보게 하는 아버지나 할아버지나
음, 음, 음,
음.
그런 모습이 너무 좋은 거야. 따뜻하고 희망적이고
음, 아,
음.
어떤 상처를 좀 보듬어주는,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음.
음, 아, 예.
연극이에요. 의신형이 정말 그런 걸 잘 써. 특히 가족에 대한 얘기.
음.
그러니까 그 용기를 곱창집도 형 보면은 막 뭐 자극적인
다 가족 얘기잖아.
그것도,
예, 다 가족이야, 가족.
사건이 없고 그냥 가족 이야기인데 너무 슬프기도 하고 막.
예. 가족 얘기. 그 안에 다 사건이 있잖아. 너무 슬프지.
예, 예.
이것도 슬퍼요.
음, 음.
그러니까
아, 진짜.
아, 뭔가 형님 쫓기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저희 고마운데. <laughs>
뭔가 되게 불안하고 강박을 느껴져, 우리가.
아니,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웃다가 울다가 웃다가 울다가.
이게 맞아요. 이게 재밌어야 된다는 어떤 부담감?
예, 그런 게 있어. 그렇지.
<laughs> 뭔가 제가 출연했으니까 뭔가 좀 관객들이 재밌다 저 친구, 재밌네.
그러니까.
이런 게 또 있어야 되니까.
재밌다, 저 친구. 형, 아직도 그 야망이 있으시네요, 형.
<laughs> 야망 있지, 야망 있지.
지금 공연 중이잖아요.
놓치지 않아.
공연 중이지.
공연 시작됐죠.
네네네네네.
공연 시작.
12월, 작년 이제 2022년 12월 18일에 시작해갖고 2월 19일까지네요.
네, 19일까지 맞습니다.
얼마 안 남았네요.
네.
어디 극장이 어디예요?
국립극장 달오름 극장입니다.
아, 달오름.
아, 국립극장.
네, 네네.
이거 남산 거
네.
거기
밑에 있는 거.
네, 너무 좋죠, 너무 좋죠.
동대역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아니 이거 뭐 부모님들과 함께 보고 되게 좋았다는 댓글이 많다고 형님 작품.
참. 그러니까 이 안에 또 저 녹아져 있는 게 뭐냐면 저 사회적 이슈들이 많은데 일단 학폭 문제였어요. 학폭 문제.
학폭 문제도 있어요.
제일 중요하죠.
그런 거 있어요.
학폭 문제의 아픔이 우리 3대가 다 갖고 있는 거예요.
요즘에
아,
근데 우리 둘째, 예,
드라마에서도 그 글로리
어, 어,
글로 해주면 되죠. 그러니까 그것이 어저께도 저희 손카페로 이제 팬카페 했어요.
거기에서도 학폭 문제.
그 친구들 왔는데 한 어머니 이분이 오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분한테 어떻게 연기를 받냐니까 울기 시작하더라고.
어,
왜 그러니까 아니 제 딸도 그 자기 딸 얘기하는 거야.
아, 어,
자기 딸 지금 25인데 지금에 와서야 왜 그때 학폭에 시달릴 때 나한테 아무것도 안 해주고 이걸 항상 건들더라는 얘기예요.
어머.
그때 얘기해야지 왜. 그래서 뭐 우시는 거야. 그 지금 25살 그 여자아이도 그 학폭에 시달리고 있고 그 시달리는 게 엄마의 몫이 너무 아픈 거지. 왜 그걸 꼬집으니까 엄마 그때 나한테 안 해줬잖아, 뭐 안 해줬잖아. 자꾸 그러니까 자기는 너무 괴롭다. 근데 그 연극을 보는데 막 미치듯 막 눈물이 나가지고.
자기 얘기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당사자도 괴롭지만 그 가족들도 그지.
아, 가족이 더 괴롭죠. 그런 학폭의 문제가 있고 또 성소수자 문제도 있고 또 우리가 이제 나름대로 이제 부양 문제가 있잖아요.
어우, 되게 많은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네.
또 우리가 7명 캐릭터 중에
아, 그렇죠.
네.
그 어머니를 모시는 치매 어머니를 모시는 또 우리 정숙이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그것도 부양 문제.
아.
그다음 우리가 또 재개발 문제.
어머.
그러니까 사실상 이 사회에 좀 꼭 필요한 얘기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 뭐 공감 안 할 수가 없죠. 특히 학폭 문제에 대해서는 경험은 뭐 없을지라도 대부분 겉에서 듣고 뭐 주위에 많은 친구들한테 좀 들어봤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런 것들이 확 몸에 와닿죠.
아, 진짜 이렇게 열심히 그 진짜 맹렬히 홍보하시는 분을 제가 어디서도 못 본 것 같아요. 정말 일상에서 만난 아저씨 안 사요 <laughs> 얘기하고 싶을 정도로.
혹시 지분 있으신 건 아니죠?
야. <laughs>
뭐 지분은 없어요. <laughs> 지분이 있길 좀 바랬는데 안 되더라고요.
야.